미숫가루와 당근으로 만든 빵이다. 정말 맛있겠다. 일단 한번 먹어봐요. 우와! 밥솥에다가 쪄버린 맛있는 기적! 초콜릿 케이크처럼 생긴 넌 누구냐? 당근이 들어간 너! 눈 건강에 좋은 당근 이 녀석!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방지 및 암 예방에도 좋고 그 외에도 면역력 향상, 고혈압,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역할을 하는 너는 당근이지. 미숫가루와 사이좋게 한 몸이 되어 탄생했습니다. 미숫가루를 물에만 타 먹을 순 없잖아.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